안녕하십니까, 스무스입니다. 자, 요 며칠 사이에 정말 한 10여 년 만에 LCD 모니터들이 접수가 됐어요. 현재 LCD 모니터나 LCD TV나 혹시 수리가 들어오더라도 백라이트 불량이면 수리가 안 되죠. 그래서 그 외에 회로 불량일 경우에만 수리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생긴 TV 모니터죠. 자, 그러면은 이런 거는 일단 백라이트부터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만약에 백라이트 이상이 있는 상태에서 뭐 회로를 수리하더라도 그건 의미가 없죠. 헛수고하는 거기 때문에 이럴 때는 백라이트 검사부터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백라이트 검사를 해 보겠습니다. 앞에 한번 보여드렸다시피 백라이트를 테스트할 수 있는 테스트 장비죠. 이건 이제 모니터용 LED 보드, 드라이버 보드도 검사할 수가 있습니다. 백라이트 당연히 이제 케이블만 맞으면 백라이트까지 검사할 수 있습니다. 백라이트만 이상이 없다면 회로 검사에 들어가도 무방하죠. 백라이트는 켜졌네요. 네. 네, 백화가 나오죠. 백라이트가 이상이 없다는 뜻이죠. 이상 없습니다. 그러면 다행히 백라이트 이상이 없으니까 수리에 들어가도 되죠. 이건 접수된 증상은 타는 냄새가 났다 하는 증상이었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야, 이게 인버터 회로인데 인버터 패턴이 타버렸습니다. 빵꾸가 났어요. 한번 열어서 봐야 되겠죠. 야, 이거 완전히 기판이, 야, 빵꾸가 났습니다. 자, 너무 탔죠? 예, 패턴이 구멍이 났어요. 부품은 다 타버리고, 수치도 잘 보이지 않죠? 지금 세라믹 capacitor가 각각 두 개씩 양쪽에서 타버렸습니다. 라인을 잘 연결해 보고, 아니면은 이제 안 되면은 개조를 해야 됩니다. 이 인버터를 다 제거를 하고 다른 인버터를 이제 얹어야죠. 예, 그렇게 하면 또 가능합니다. 예, 일단은 수리부터 먼저 해봐야 되겠네요.
자, 지금 기존의 인버터 자리를 이때 부품들을 다 떼어냈죠. 타서 패턴이 구멍이 난 상태에서 작업을 시도했는데 트랜스까지 죽었어요. 한쪽 트랜스가. 그래서 할 수 없이 배선을 따로 해서 다른 인버터를 이제 완제품을 여기다가 올려놓고 이렇게 고정을 시킬 겁니다. 지금 배선 연결하는 거는 12V 플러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on off 라인, 백라이트 on off죠. 그 다음에 브라이트 밝기 조절 단자를 연결을 했습니다. 12V 플러스 마이너스는 그대로 밑에 아랫부분으로 납땜을 했고, 자, 이렇게 해서 연결했습니다. 배선은 뭐 12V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백라이트 on off 단자, 그 다음에 브라이트 밝기 조절 단자, 이렇게 작업을 해서 요건 이제 글루건으로 적당한 위치에 쏴주면 됩니다. 자, 공교롭게도 지금 글루건이 다 떨어져 가네요.
자, 이렇게 해서 고정시켰습니다. 이렇게 해서 글루건을 이제 우리가 이제 콘크리트 이제 작업, 시멘트 작업을 할 때, 그 시멘트 칼로 이렇게 밀어주죠. 그것처럼 이렇게 메꿔주면은 더 튼튼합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한번 연결해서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이 연결이 돼야 되니까. 자, 일단 잘 나오죠. 조립을 해서 정상적으로 켜보겠습니다.
뭐 밝기 뭐 이 정도면 옛날 모니터 치고는 뭐 준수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LCD TV 모니터 인버터 회로 불량 수리 완료했습니다. 감사합니다.